오늘은 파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파만 딱 있으면 돼요. 다른 고명이 필요 없어요. 아주 쉽고 간단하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따라 해보세요. 파전에 쓰는 파는 이렇게 좀 짤막한 게 좋아요. 이런 게 좋으니까 이런 걸로 좀 구비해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파가 그 밑동 부분이 되게 크지요?
네, 통통하네요.
이런 건 통통하죠? 이런 건 칼집을 한번 살짝 내주세요. 굳이 두드릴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한번 다 짜게 좀 말고 반 정도만. 큰 거는 또 지금 파는 사실 밑뿌리가 굉장히 달고 맛있거든요. 맵지 않고. 이렇게.
음.
자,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반죽을 해보겠습니다. 볼에다가 밀가루를 이렇게 물로 농도를 맞추는 거예요. 반죽이 굉장히 물구름해야 돼요. 이런 반죽을 할 때는 한 번에 물을 다 붓지 마세요. 그러면 물의 농도를 못 맞추니까 세 번에 나눠서 조금 조금 농도를 맞추면서 부으면 돼요. 저같이 이렇게 이 정도로 주르륵 떨어지게.
엄마, 소금 같은 걸로 간은 안 하세요?
오늘은 밀가루에 소금을 전혀 안 하고요. 저희가 이걸 구워갖고 초장을 찍어 먹을 거예요.
어,
색다른 맛이에요. 굉장히 맛있어요. 기대해 보세요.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세요. 요만큼 정도 되게 파를 잡고요. 이렇게 뿌리 부분에 먼저 밀가루를 이렇게 입혀요.
음.
한번 슬쩍 이렇게 묻혀만 줘요. 위에는. 그래갖고 놓을 거예요. 자, 한 방향으로 놓으면 떨어질 수도 있겠죠? 나눠요. 펼쳐요.
그 다음에?
밀가루를 위에서 슬쩍 이렇게 물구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꼭꼭 눌러주세요. 쪽파의 반대 방향으로. 지직 지직 물소리가 나죠?
네.
요걸 꼭꼭 눌러서 다 날리는 거예요. 언제든지 전을 할 때 제가 말씀드리지만 여러 번 뒤집으면 안 돼요.
음,
딱 한 번 한 번 뭐 이 정도. 이제 위에가 밀가루가 다 어떻게 됐죠? 익었죠?
익었어요.
그러면 여기서 뒤집으세요.
한쪽 면은 노릇노릇하게 굽고 한쪽 면은 살짝 익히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불을 끄고 반대면을 한번 돌려볼까요? 요 정도. 파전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이 파전은 꼭 초장하고 잡숴보세요. 그럼 제가 한번 초장에 찍어서 파전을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초장을 듬뿍 찍어서 먹어보는 거예요. 자,
아이고.
<laughs>
<laughs> 음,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칼로 자르는 것보다 이렇게 이파리를 통째로 다 잡숴야지 맛있어요.
너무 신선해요.
그렇죠.
음,
왜냐하면 <clears throat> 파전을 부칠 때 이제 우리가 기름을 두르잖아요. 그런데 초장으로 해서 딱 찍어서 먹으면 그 약간 느끼한 맛, 그건 싹 사라지고 파의 달큰한 맛만 남아요.
음, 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영자씨의 부엌은 맛있어.